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15일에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일산 서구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점포 경매 물건인데요. 가좌지구 사거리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4차선 대로에서 접근하기 용이한 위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본 경매 물건은 매매 또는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선호도 높은 위치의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돼서 현재 최저금액은 15억 9,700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은 가좌동, 가좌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가좌지구 초입 쪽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좌지구의 모습인데요. 대로변 쪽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인근에는 농경지와 상업시설과 주택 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인접하고 있으면서 가좌공원과도 인접하고 있는 위치의 경매 물건인데요. 위성지도를 통해서 좀 더 넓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가좌지구의 모습입니다. 가좌지구는 다양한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인근에는 농경지와 창고들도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본 경매 물건은 356번 국도 4차선 도로변에서 바로 접하고 있는 입지의 경매 물건입니다. 인근 대화역과도 차량으로 한 7분, 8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라서 접근성도 좋고요. 활용도도 높은 위치의 경매 물건이라는 것을 위성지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인근 지역, 이 대로변 쪽에 나와 있는 상업시설이나 또는 토지가 매매로 나와 있는 물건도 흔치 않기 때문에 우리가 경매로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사건번호 2020 타경 62968 사건입니다. 감정가는 22억 8,200이고요. 한번 유찰돼서 15억 9천대까지 떨어졌는데요. 현재 감정된 가격은 건물과 토지를 합산한 면적의 감정가인데요. 자, 감정가격은 평당 815만원 선의 감정이 이루어졌고요. 현재 최저가격은 15억대까지 떨어졌는데 평당 570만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이고요. 가좌동 19-4번지 외에 두 필지입니다. 총 3필지의 토지 외에 경매가 진행되는 일괄 경매 사건인데요. 그 3필지 외에는 가동과 나동으로 두 개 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건물 면적은 가동, 나동 합산한 면적이 실면적 77평이고요. 대지 면적은 279.8평, 약 280평 정도 되는 토지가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3월 3일 수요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인데요. 본 경매 물건은 실사용 및 투자용 부동산으로 손꼽히는 경매 물건이라고 추천드립니다.
자, 현장 전경의 사진인데요. 인근 4차선 도로변은 차량도 원활하고요. 차량도 많습니다. 또한 4차선 도로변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용이한데요. 인근에는 가좌지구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보이고 있고요. 인근 대로변 쪽에는 다양한 상가 건물들이 위치하고 있는 가좌지구 초입 쪽의 대표적인 상가 지역입니다. 자, 본 사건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자, 219-4번지외 두 필지니까요. 총 세 필지가 일괄해서 진행이 되는데 두 필지의 토지와 한 필지의 도로입니다. 가동, 나동으로 되어 있고요. 실면적은 77평입니다. 자, 경매 개시일과 배당 종기일 나와 있는데요. 현재 배당 종기일 체크할 부분입니다. 2020년 6월 9일이 배당 종기일이었고요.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본 물건은 작년도 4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재 한 1년 조금 안 되는 시점에 감정이 이루어진 시점입니다. 자, 채권자는 새마을금고고요. 토지 건물 전부에서 평가가 됐습니다. 현재 현 상태는 주택과 점포로 이용 중인 것 확인이 되는데요. 추후 화면에서 지적도의 내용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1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현재 단층 건물이고요. 자, 건물은 2000년 6월 달에 사용승인이 나서 건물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건물의 용도는 2종 근생과 1종 근생시설로 되어 있고요. 두 개 동이 슬라브 지붕 구조로 해서 건물이 지어진 구조입니다. 15m 포장 도로에도 접하고 있고요. 반대편 6m 도로에도 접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본 사건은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예측이 됩니다. 자, 경매 진행된 내역 보겠습니다. 최초 1차 경매일 때 유찰됐고요. 현재 70%까지 떨어진 금액은 15억 9천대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매매 시세 확인해 봐야겠죠. 현재 본 토지와 건물에 대한 매매 시세, 인근에 비교 사례가 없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 적정한 매매 가격을 책정하고 경매에 참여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2021년 2월달 기준했을 때 가좌동 본 인근 지역의 대로변의 토지 시세입니다. 토지 시세는 평당 한 750만원 선 정도가 적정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도로변에 바로 접해 있는 토지는 평당 한 850 정도로 봤는데요. 본 토지는 한 블럭 뒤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 750만원 정도 선이 적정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평가된 내역을 보더라도 도로에 바로 인접한 460평의 토지가 1,085만원에 평가가 된 사례도 있었고요. 현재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도 460평 정도 되는 4차선 도로에 바로 접한 상업시설이 평당 한 910만원대 매매로 나와 있는 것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 토지는 750 정도가 적정한 매매 시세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등기부 내역 보겠습니다. 현재 소유권자 또 근저당권 내역도 나와 있고요. 자, 새마을중앙금고에서 경매를 신청한 임의경매 내역도 나와 있습니다. 현재 근저당과 임의경매 가압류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낙찰을 받게 된다면 깨끗하게 다 말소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전체 설정되어 있는 채권액 확인해 보니까요. 한 14억 5천 정도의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의 내역인데요. 내용이 좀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최선순위 근저당 설정되어 있는 내역은 새마을금고 중앙회입니다. 2014년 5월 29일이었고요. 자, 요게 최선순위 설정 날짜입니다. 자, 임차인 내역 보겠습니다. 임차인이 가동과 나동에 두 개의 임차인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자, 가동과 나동입니다. 현재 한 동은 진양 펜스라는 업체에서 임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반반씩 사용하는 걸로 보이는데 1,090만 원과 1,080만 원으로 들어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 중에 한 칸은 2015년도 1월 달이기 때문에 후순위 세입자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2005년도 1월 달은 선순위 들어온 세입자입니다. 이 선순위 세입자의 보증금과 요 금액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물어줘야 될 내역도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또 한 동은 현재 근생시설이지만 현재 주거로 쓰는 주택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자, 7,500 전세로 들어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2019년도 9월 달이기 때문에 후순위 세입자라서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는데요. 자, 7,500입니다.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을 때는 소액임차 보증금 확인해 봐야겠죠. 소액임차 보증금 확인해 보니까 2,700만 원 정도는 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이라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럼 배당 요구 적정하게 배당 요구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2020년 4월 20일 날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배당 요구도 정상적으로 한 임차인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진양 펜스라는 업체에서 현재 쓰고 있는 내역을 보면 보증금 1,090만 원과 우측에는 보증금 1,080만 원으로 쓰고 있다는 내역도 기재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선순위로 되어 있는 일부 1,080만원 보증금 들어와 있는 2005년 1월달 요 세입자의 내역이 가장 선순위 내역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체크를 해야 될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내부 구조도의 모습인데요. 현재 가동과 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가동은 1층 면적이 약 37.6평 정도 되고요. 나동 면적은 약 39평 정도 되는 공간의 면적을 임차인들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현재 가동 같은 경우는 용도는 2종 근생시설로 되어 있는데 현황은 이렇게 주택으로 내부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또한 나동에는 현재 1종 근린생활시설인데요. 현재 임차인이 반반씩 해서 1090과 1080으로 해서 진양 휠스 철망을 만드는 회사 같습니다. 이 회사에서 임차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지적도의 내역인데요. 자, 4차선 도로변에서 남측과 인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북측에는 이 주택지로 들어오게 되면 6m 도로에서 바로 접하고 있는 모습의 경매 물건입니다. 이 4차선 도로변의 코너에 있는 이 부지는 다른 땅이라는 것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경매 물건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현재 그래서 총 3필지, 2개 필지와 도로에 붙어있는 도로 일부, 총 3필지가 경매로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현황의 사진인데요. 자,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 하나 꿈의 그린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이 사거리 쪽에는 다양한 용도의 근생시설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주변 전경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남측의 4차선 도로에서 바로 남양 펜스 업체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도로에 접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현재 가동과 나동으로 현재 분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6m 도로 마을 쪽에 들어오게 되면 가동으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와 바로 접해 있는 도로의 모습이고요. 현재 가동은 선교원이 되어 있지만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나동 쪽에 진출입할 수 있는 4차선 도로변에서 들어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남쪽 방향에서 들어오는 위치가 상당히 좋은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상으로 2020 타경 62968 사건인데요. 일산서구 가좌동 두 필지의 토지와 한 필지의 도로, 그 위에 지어진 가동과 나동이 두 개 동으로 지어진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점포 경매 물건인데요. 다양한 용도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상가라고 추천드리고요. 추후에 실사용 및 투자용 부동산으로도 적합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러한 위치에 물건이 경매로 나오는 케이스는 정말 흔치 않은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추후에 우리가 경매로 저가에 구입한다면 투자 수익도 추후에 충분히 가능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희 푸른경매와 함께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안전하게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푸른경매는 또 다른 경매 추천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